안녕하세요. 다온TV입니다. 오늘은 대구 수성못 근처에 위치한 독특한 감성 카페 1997 빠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책이 많아서 독서하기 좋은 공간, 그리고 수성못 view까지 즐길 수 있는 이곳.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카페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띄는 건 책으로 장식된 계단입니다. 마치 도서관의 한 공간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들죠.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면서 책을 하나씩 꺼내 읽고 싶어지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서는 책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손님들이 자유롭게 읽을 수 있도록 마련된 요소라고 해요. 안으로 들어가면 더욱 감탄하게 됩니다. 곳곳에 쌓여있는 책들, 그리고 감성적인 조명과 넓은 창이 어우러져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죠. 천장을 보면 독특한 원형 책장이 눈에 띄는데요. 인테리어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뿐만 아니라 벽에는 다양한 예술 작품이 전시되어 있어 커피 한 잔과 함께 전시를 감상하기에도 좋은 공간이에요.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리는 역시 창가석입니다. 큰 창을 통해 보이는 수성못의 풍경, 그리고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는 공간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책을 읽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죠. 특히 겨울에는 창밖으로 보이는 앙상한 나무들이 마치 한 편의 그림처럼 다가와 더욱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여기에서는 다양한 도서들이 자유롭게 제공됩니다. 소설부터 에세이, 디자인 관련 책까지 독서와 커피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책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공간이 아닐까 싶어요. 좋은 책과 커피 한 잔이 주는 여유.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책이 가득한 감성적인 공간 1997 빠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대구 수성못 근처에서 조용히 책을 읽으며 여유를 즐기고 싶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